그지? 엄청났겠죠. 그래도 뭐 찍어야지 뭐 어쩌겠어. 그지? 상인이도 있고, 그죠? 상인이는 왜 이렇게 시간대가 꼬였지? 근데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하지? <laughs> 그지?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지. 지금 친구들은 알고 있고 왜 나는 모르고, 그죠? 네. 수업을 하는 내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집에서 어머니가 밥을 안 주니? 진지하게 그것만 먹고 있어. 여기 봐 이제. 그지? 너무 그쪽에 집중하지 마시고. 자, 이제 수업 합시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쉬운 문제로 설명을 하는 게 좀 더 맞겠죠. 자, 이렇게 이제 전체 집합이 이거 있니?
있어요.
없는디?
없네요.
전체 집합 없는디요?
저 딴 문제 봤어요.
아, 그래? 자, 얘 전체 집합이 없고 그냥 A하고 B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써놓은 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구역이 어디겠어요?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항상 이쪽부터 채워나간다 그 말입니다. 그지? 지금 두 개짜리를 하니까 되게 쉬워서 그러는데 뒤에 가면 이제 세 개짜리가 나오거든요. 그죠? 그럼 세 개짜리는 이 철칙을 좀 지켜야 문제 풀 때 덜 어려워요. 그죠? 뭐 아무튼 그때 가서 할게요. 그러니까 뭐부터 채우자라는 거야? 이거부터 채우고 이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채웠어. 그럼 그 다음에 채울 수 있는 게 누구예요? 작은 구역이 얘겠죠, 얘. 그지? 그럼 작은 구역이 얘인 거니까 2하고 5가 있고 그럼 1하고 4가 여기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A 합집합 B를 줬으니까 그럼 얘도 여기를 채울 수가 이제 있어 없어? 있는 거죠. 합집합이니까. 그럼 1, 2, 1, 2, 3이 없어. 그럼 없는데 쓰면 되죠. 이렇게 3. 그 다음에 4, 5, 그래. 그 다음에 6하고 7 이렇게 이제 써주면 드디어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다 채운 거죠. 그럼 문제에서 뭘 찾으래? 집합 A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깔끔하게 그지? 2, 3, 5, 6, 7. 자, 이렇게 이제 풀면 될 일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죠? 이렇게 좀 해봐라 그런 느낌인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는 문제가 뭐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숙제를 하실 때. 자, 그 다음 이제 필수 예제 5번인데 <coughs> 아, 신나구리. 자, 필수 예제 5번인데 집합의 연산을 써볼게요. 네, A가 지금 이제 2하고 3하고 A의 제곱 플러스 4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가 그지? A 플러스 1하고 그지? 4하고 2A 플러스 3 이렇게 돼 있더래. 그지? 그리고 A 교집합 B가 지금 현재 지금 2하고 5일 때, 그지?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clears throat> 자, 귀여워? 지금 현재 봤을 때 A 교집합 B가 2하고 5인데 여기 뭐가 있어요?
2,
그러면 A에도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5가 있어요. 어?
아,
뭐라고? 잘못 들은 것 같은데?
2,
그래. 그지? 교집합이니까 여기에도 2하고 누가 계셔야 돼? 5가 있어야 돼요. 그럼 당연히 누가? 여기에 있는 A의 제곱 플러스 4가 얼마란 얘기죠? 5란 얘기예요. 당연히. 그죠? 네, 그러겠죠. 자, 그러면 A의 제곱이 얼마인 거니까 1인 거고, 따라서 A가 얼마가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럼 이제 조금 고등학교 수학 같이 이제 문제를 풀 수밖에 없죠. 왜? A가 지금 현재 양수냐 음수냐 그런 말이 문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당연히 몇 가지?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 요량인 거고. 아, 그래? 그럼 첫 번째 A가 어떨 때? 1일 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A가 1이면 B라는 집합을 완성해 볼까? 2, 4, 5죠. 그치? 그럼 이렇게 써놓으면 두 개가 교집합이 2하고 5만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뭐야? 정답은 이건데. 그지? 마지막 확인. 왜? 해가 두 개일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잖아. 물론 아니겠지만. <laughs> 물론 아니겠지만. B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하고 4하고 얼마야? 1인데 교집합이 지금 현재 2하고 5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너는 안 됨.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얼마? 1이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그지? 그런 수준의 문제입니다. 앞 시간에 어려운 거 하다가 쉬운 거 하니까 되게 즐겁네요. 그죠? 뭐 하고 말고 할 게 없어요. 지금 문제들이. 그지? 굉장히 즐거운, 그지? 이런 것들이다. 자, 라는 겁니다. 아하, 자, 이 이야기. 저번에 한번 적어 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우리가 집합에서 두 집합에, 그지? 두 집합의 포함 관계는 총 몇 개? 죽었다 깨어나도 몇 개다?
한 개,
한 개요?
포함관계
어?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 누구야?
예.
발 들어, 발 들고 있어 빨리. 몇 개예요?
왜 두 개가 아니지?
괜찮아, 틀려도 돼. 몇 개야? 몇 개라 그랬지? 너희 세 명은 본 수업이라 그랬어.
다섯 개, 다섯 개,
어? 아, 다섯 개라고 하긴 좀 그런데. 오케이, 발 들고 서 있진 않을게. 근데 좀 몇 개야?
네 개. 찍었다.
자, 4 플러스 1이죠.
네.
근데 원래는 다섯 개입니다. 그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4 플러스 1로 알려드렸어요. 왜? 마지막에 나오는 거는 굉장히 뭐한 경우니까? 특수한 경우니까 라고 해서, 그지?
약간 기억이 나요.
아유 정말 그지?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그죠? 여러분들이 듣는 과목이 많다 보니까 까먹었을 수도 있고, 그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수학 상인 거고, 그지? 근데 중요한 건 너희는 제일 중요한 수업이 이건데 왜 모르지? 라는 거야, 이 자식들아. 그지? 자, 이거고 그 다음에 어때? 여기가 A 안에 뭐가 있어? B가 있거나, 그지? 어떤 경우가 있어? B 안에 뭐가 있을 거고 A가 있거나. 네 번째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 두 개가 뭐이거나. 네 번째는 이걸 뭐라 부른다고요? A, B가 뭐다?
서로소.
서로소인 경우.
그래, 서로 소인 경우야. 왜 너는 대답이 없어?
서로소.
너만 대답이 없으면 안 돼, 알았어? 그지? 서로 소인 거죠. 이 다섯 번째는 굉장히 어떤 경우? 좀 특수한 케이스라고 했습니다. 잘 안 나와요. 다섯 번째는 있는데, 그지? 이런 경우는 굉장히 어쩌니까? 좀 드문 경우니까, 그지? 조건이 복잡하기도 하죠. 제가 말했잖아요. 얘 조건은 어떻게 가는 거라고? 이거, 이고, 그지? 그리고 이거일 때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야? 서로 같은 집합이라고 부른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굉장히 좀 불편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걸 왜 하냐? 그지? 그 밑에 있어서 그래. <laughs> 그지? 자, <clears throat> 해볼까요? 필수예제 6번은 여러분들 굉장히 어쩐 거니까 좀 쉬운 버전이니까 저는 7번을 해볼 요량이 있어요. 그죠? 자, 봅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지금 7번을 보시면 B가 A 안에 어떻게 돼 있어? B가 A 안에 쏙 들어가 있는 무슨 그림이지? 요 그림인 거죠?
예,
그죠? 그럼 이 그림을 보고 판단만 하면 됩니다. 그죠? 이제 판단만 하면 돼요. 자, 1번 A 교집합 B. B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그죠? 자, 2번 A 합집합 B는 A여야 되잖아요.
네.
그죠? 틀렸죠? A에서 B를 빼면 어디가 남아요? 던킨 도넛, 그지? 여기 도넛이 이렇게 남는 거죠. 3번은. 그지? 울지 말고. 울지 말고 힘내. 그지? 피곤한 거 나도 알아. 그지? 힘내고. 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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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의 여집합은 뭐야?
B, P.
B.
예?
응?
뭔 소리야 또 이것들은?
뭐 예술은
아, U가 U가 있구나.
아니, 뭔 소리요? 아이씨.
아, U.
아, U가 없어도 A의 여집합은 U가 아니라 뭐겠어? 여기서는 뭐겠어? A의 여집합은 파이겠지.
네. 공, 이거, 아,
A를 제외한 나머지인걸?
아,
그잖아. 그지? A를 제외한 나머지인데 그거 하고 B하고의 합집합이니까 결국에 뭘 얘기하고 있어? B를 얘기하고 있죠. 근데 여기는 전체 집합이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럼 해볼게. 그럼 실제로 2번이라고 했지만 전체 집합이 있는 경우니까 얘도 이렇게 되겠고 얘도 이렇게 돼서 얘도 이렇게 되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죠? 그럼 해보자고. 만약 이렇게 돼 있으면 A의 여집합이 어디예요? 여기를 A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거 하고 B하고의 합집합이요. 그럼 그냥 이 노란색 그 자체 아닌가요? 그죠? 노란색 그 자체니까 이거 전체 집합이 됩니까? 안 되죠. 4번 틀렸죠. 그죠? 어쨌든 벤 다이어그램이 만사 형통이에요. 이렇게. 혹시 모르겠으면. 자, 5번. 자, 5번은 여러분 하나 거기다가 이제 적어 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죠? 자, 5번은 하나 거기다 이제 적어 놓으실 필요가 있는 건데 뭐냐면 대단히 불편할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지금 현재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쵸? 그럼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포함 관계에서 둘 다 뭐를 만들어주면? 여집합을 만들어주면 두 개의 순서가 어떻게 됩니다? 이렇게 바뀌기로 되어 있어요. 그죠? 다시 두 개 다 여집합을 하게 되면 얘네들은 이렇게 순서가 바뀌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증명은 벤다이어그램으로 하면 되는데 이건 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이런 것도 있겠으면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보자. 그럼 이렇게 생겨 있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어떤 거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Hello? 저기요. 배시 여기 봐, 여기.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뭐랑 똑같다? A 여가 어디 안에 있다? B 안에 있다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알겠나요? 이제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5번은 어떻게 했어요? 틀렸죠. 그죠? 거꾸로 적어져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런 거는 체크를 해놓고 받아들이시면 될 일이에요. <clears throat> 자, 앞에 부분집합 잠깐 안 했지만 여기서 어차피 할 거라서 그런 거고, 여러분 여기는 필수 예제 8번 자체에 별표를 쳐놓으셔야 돼요. 학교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그죠? 이런 뉘앙스입니다. 이런 뉘앙스. 그지? 이런 뉘앙스를 애초에 그냥 아, 시험에 나왔네? 라고 굳이 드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아이고 되다. <clears throat> 아, 일반 직장이었으면 딱 이렇게, 그지? 일주일을 불태우고 와, 내일 뭐다? 왜 1대1 토요일이다. 와, 이래야 되는데 와, 나는 내일 수업이 더 많다. 그지? 아, 그리고 내일 심지어 수업이 뭐다?
무섭고.
아, 무조건 아니야. 그지? 예비 고3들 수능 수업이네. 아, 씨, 졸라 재밌다. 그지? 어. 잠시만요. 네.
존나
와, 어깨 막혀.
조심.
아, 맛있어, 맛있어. 먹어봤자 너무 달다.
이 간에 구멍 뚫린 게 있네.
찌르고 싶지 않아.
어, 똥 똥똥 뚫렸는데 안 들킨 사람도
네. 아, 여러분 학년에 신입이 있어가지고.
와, 신입이다.
응.
우리 학년 말고
어.
아니야?
선배야.
아,
너희 학년은 지금 신입이, 너희 학년도 있잖아요. 현령이도 있고.
누구예요?
주현령.
그 누구예요? 배우 아니에요?
존나 잘생겼어.
어?
배우 아니에요?
주현영이 우리가
그건 주현영 아니요? 어.
내가 알겠어.
오, 근데 내가 아까 기사를 보면서 서현이 있잖아요. 그죠?
원소연이.
니 그 서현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내 거다.
어.
내 거다.
그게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오, 김태리 닮았더라고요.
한 입 먹으라 했거든?
어, 김태리 안 닮았나요?
누구야?
서연이요?
어.
서연이가 대표죠?
그건 아닌 것 같고.
아니 아니.
김태리 팬한테 맞는다. <laughs> 음. 오, 그래요. 그죠?
그럴 수도
그래서 신입생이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신입생이 있어요.
저희 지금 신입생 굉장히 많아요.
저희 학년에는
너희 학년은 same same? 그지?
쌤쌤이요.
예진이 나가고 현령이 들어왔으니까 same same.
아, 그 월요일날, 아, 그 수요일날 그 친구요.
벌써
네.
아,
음.
강원이랑 서연이
희진이
방탄인데.
누구?
여자 있어. 다 여자.
어차피 제 반은 늘어날 일이 없어요.
어, 그래요?
아무나 받으냐? 받겠냐?
아니요.
어. 지금 이제 얘네들 다 이제 예비고 일로 넘어가면, 그지? 나는 딱 5명이요, 5명.
너가 이렇게 생겼어.
음.
소파에 앉았더니.
월수금은 너희 셋, 화목에는 누구? 이시훈, 박우진 이렇게.
아우.
근데 앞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제 반 아무나 안 받을 겁니다, 저는. 네. 아무나 들어올 수 있으면 좋죠. 근데 나는 그럴 생각이 없거든요. 그지? 선생님도 한 번 더 뽑을 거예요, 어차피.
음,
지금. 학생 수가 늘면 선생님을 늘려야죠. 그죠? 다만 내 반은 패스 이렇게 되는, 그치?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학원의 마인드를 그렇게 좀 바꿔 갈 거예요. 그죠? 야, 아무나 내 수업 들을 수 있으면은 내가 좀 아깝죠? 그죠? 같이 수업 듣는 사람들이 아까운 거지. 그죠? 네. 물론 고등부는 다릅니다. 그지? 그리고 지금 이제 저랑 같이 수업하는 예비 고1들 있죠? 지금 몇 명이에요? 너희 6명인가요? 그러면? 맞냐? 맞죠? 하은이, 너, 혜인이, 너, 지우, 서진이, 아, 혁상이가 있네. 혁상이랑 윤영이가 이렇게 있네요. 8명이네요. 그 8명은 아마 계약하고 나서도 제가 웬만하면 하려고요. 그죠? 원래 작년에는 예비고1들은 제가, 고1들은 내가 안 했거든요. 예, 고1들은 왜냐면 내가 바빠가지고 반이 너무 많아서. 그지? 근데 이번에는 고2들을, 어차피 고2들이 지금 9번이 있으니까 고1들을 좀 1등급으로 만들어서 살려볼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죠? 그런 생각이 좀 있는 거라 이 8명만 가지고 나머지는 지금 신입들 오면 다 저쪽으로 밀 거거든요. 그래서 저쪽으로 이제 밀어서 이제 9번이 맡아서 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할 생각인데. 그죠? 1등급 하고 싶죠? 그죠? 아, 가능하다니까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 예.
맞나?
빛나도 그렇잖아, 그지?
어,
너 2등급 하고 싶은 건 아니잖아. 3등급 하고 싶어? 그건 아니지. 목표 1등급이지 않을까요? 그죠? 너 혹시 뭐 민영이 봤냐? 어. 연락 안 하냐? 네, 그 정도 사이는 아니야? 민영이 어디 갔는지 아시죠?
어디 갔어?
몰라요? 그럼 말 못해요, 저도.
아니, 어디?
아니, 나도 말 못하지, 그거는. 아니, 하지 말라 그랬어, 민영이. 그지? 민영이가 하지 말라 그랬어. 그지? 울리중인가요?
네.
그럼 배민영 알겠네요, 그죠?
네.
예. 원래 민영이가 제일 잘했었어요. <laughs> 학원에서. 미적분까지 다 끝냈으니까. 예. 근데 고등학교를 저기로 가는 바람에 이제 굳이 영어 수학 학원을 다닐 필요가 없어서, 예. 학교를 이제 저쪽으로. 야, 그 정도 친분도 없어?
아니, 아니, 뭔가 들은 것 같긴 한데.
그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번 보통 인문계 고등학교가 아니죠. 민영이가 간 곳이. 뭐야, 모르구만. 뭐 아는 척하고 있어. <laughs> 모르구만. 그지? 자, 아무튼 필수예제 8번. 네. 필수예제 8번 하고, 그지? 오늘 시간이 조금 남으면 오히려 수학상을 조금 질문을 좀 받아줄 생각도 있습니다, 제가. 그죠? 어차피 다 똑같이 듣는데 뭘. 왜? 하면 안 돼?
아니요.
어차피 너 수학상 하잖아. 뭐가 문제요?
숙제 안 해가지고.
이거 더 나가면 너희 숙제 감당하겠냐?
아니요, 아니요.
일부러 그러는 건데?
할 수 있는.
말 이만하더라 지금 무슨. 그지? 다 했나요? 하기는 수학상?
네.
그래요? 오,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하네요.
어, 네.
어? 왜 반응이 왜 그래?
했다고요?
빛나도 다 하긴 했지.
저 사실
자, 봐요. 필수예제 8번. 집합의 연산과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돼 있는데 두 집합 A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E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자, 여기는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거죠. 장사하시게요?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여기 보세요. 자, X의 개수, 그지? 그래서 말했잖아, 하나. 여기서 네가 만약에 방학 때 이 시간표를 완주를 하잖아? 그럼 너는 새 사람으로 돼 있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장담컨대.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겠죠.
아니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너는 새로 태어날 거라니까. 뭐를 지금 배워가는 거야. 뭐를. 수학 하상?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공부하는 시간. 아, 오랜 시간 내가 공부를 이제 어쩔 수 있구나? 할 수 있겠구나. 그지? 그런 걸 배워가는 거야. 그게 더.
완전 삭제하고
아니, 뭐 혼자 궁시렁궁시렁 대고 있냐 너는. <laughs> 어제? 아, 말했잖아. 어차피 너희는 개학하면 복습할 거니까. 어차피 복습할 거니까 그러는 건데. 자, 봅시다. 그냥 아예 대놓고 말씀을 드리면, 그지? A교 X, A교 X가 X다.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A차 B. 다시 쓸까요? 이렇게 그냥 아예, 그지? A차 B의, 그지? U하고의 합집합이 뭐다? X, 아, X하고 합집합이. <laughs> 그죠? X다. 여기 빨간색으로 쓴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해요. 근데 처음에 이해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그죠? 이걸 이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렵고요. 자, 두 번째 스킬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자, 아까, 자, 이 문제는 제가 길게 할 생각이에요. 잘 보세요. 우리가 몇 번이죠? 7번, 그죠? 7번에서 뭐를 했냐면, 집합의 포함 관계가 몇 개니까? 5개가 있으니까, 우리 일반적으로는 4개라고 이제 앞으로 합시다. 그죠? 4개가 있으니까 그 4개의 그림을 갖다가 너무 대놓고 그 문제는 뭘 줘서 힌트를 줘버려서, 그지? 힌트를 줘버리고 찾아요 이러니까 되게 쉬웠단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는 거꾸로 줬죠. 이러한 연산이 있으니까 과연 X는 어떤 관계를 A랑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숙련자 입장에서 보면 A교 X가 X인 거니까 X는 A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너무 빠르죠? 이렇게 하면. 그지? 그럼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아이씨, 야,
네, 네.
네.
한 놈은 지우개 갖고 놀고 한 놈은 시계 갖고 놀고 씨.
아니, 저 씨, 안 들어가는데.
확 그냥 진짜 씨. 이해해요. 아직 애들이라 그래요. 그죠? 자, 그러면 이런 거겠지. 빨리 해볼게. A, X, 그 다음에 A 안에 X, 자, 그 다음에 X에 A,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A와 X. 이 네 개 중에 무슨 그림이냐를 계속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제풀이를 할 때. 근데 지금 단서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네 개의 그림 중에 A 교집합 X가 X인 건 무슨 그림이에요? 네, 요거죠, 요거. 그죠? 그러니까 말은 이렇게 써져 있지만 우리가 한글로 번역하면 X는 A의 뭐다? 부분집합이다 라는 걸 준 거입니다. 그래서 포함관계를 준 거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 문제에서 포함관계를 저렇게 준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러면 당연히 뭐 해보고 그려보는 게 냅둬요. 요즘 미친 사람 많아서 그래요. 자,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자, 일단 1절. 그런데 요 상황이거든요. 다시 A차 B가 어디에 있어? X하고 이제 합집합이 뭐예요?
X,
X인 거거든요. 그죠? 그럼 두 개의 포함 관계는 무슨 얘기야? A차 B가 어디 안에?
X.
X 안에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주 쉽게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예요, 이거예요. 합했을 때 X가 돼야 되니까 얘죠. 그쵸? 자, 두 번째 스킬은 이겁니다. 뭐냐면 이런 거는 그냥 뭐야? 새로운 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지? A, B, X가 나와 있으니까 A하고 B가 여기 있으면 X가 여기고 이런 거 아니에요. 집합 문제 이렇게 푸는 게 아니야. 그냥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뭐 하시면 돼요? 인지하시면 돼요. A차 B를 만들려고 막 B를, 야, 그러면 A차 B가 여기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B를 어떻게 그리지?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집합에서 되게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스킬 중에. 다시, 그럼 A차 B를 A가 여기 있으니까 B가 어디 있어야 이 안에 들어가지? 막 이러는데 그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겁니다. 그냥 so cool하게 oh yeah! 이 그림은 오케이, 여기에 뭐가 있고 그 안에 뭐가 있고 그 안에 뭐가 있고 A차 B가 그냥 있는다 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다시 말하면 저 B를 그리려고 영원을 팔아서 뭐야? 그지? 그러면 돼, 안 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필요. 그지? 그냥 이렇게 쿨하게 적어놓으면 됩니다. 알겠죠? 말씀드렸어요. 자, 잠깐 쉬었다 갑시다, 여러분들.